저는 세월호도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유물 키우기 디펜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원래 다른 워크샵 하고 있었는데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이 유물 디펜스가 뭐냐면 한 판 해봤는데 업그레이드도 있고요, 그 기지 추가 목숨 이런 거 뭔지 알겠죠? 자기장 구매는 여기 근처에 자기장 만들어주는 거고, 그리고 여기 목표 유물 설정하기가 있거든요. 목표 유물 설정에서 어 내가 원하는 유물을 이거는 오 회 안에 뽑게 만들어주는 거야. 약간 이 유물이라는 게 그거 같아. 유물이라는 게 그 도굴꾼인가? 그 내가 아는 웹툰 있거든요. 약간 그거에 있는 효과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물의 효과가 있고, 내가 유물 하나 정해가지고 이렇게 여러가지 유물이 있거든요. 저는 비샨티의 책 좋을 것 같아. 공격 적중 시 적의 최대 체력의 팔 퍼센트만큼 추가 피해를 주고, 이 비샨티의 책을 유물로 지정하고 이거 업글하고, 이분이 알려줬는데 처치 시 획득 금액은 끝까지 올리는 게 좋대. 계속 이게 마나예요. 에너지. 그러니까 위도우 같은 경우에는 우클릭을 쓰면은 이게 점점 줄어들고, 한조는 한 번 평타를 날릴 때마다 이게 줄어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소전이나 파라 이런 애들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설명해서 끝내고, 오케이. 어, 얘는 우클릭이 마나가 되네. 좋았어. 처치시 획득 금액을 끝까지 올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룬 각인하기. 룬은 뭐지? 룬은 십오 라운드부터 구매할 수 있으면 룬의 종류에 따라 각기. 아, 지금 리그 오브 레전드의 룬 생각하면 되겠다. 친구들끼리 하면 재밌겠는데 이거? 얍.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처치시 획득 금액 끝까지 올려주고, 이번 라운드의 구매 횟수를 다 저거를 이걸로 다 쓰면 좋다고 하고, 장비도 있네? 무기는 나중에? 오케이 오케이. 업그레이드 돈 남을 때? 오케이. 유물은요? 그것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돈 남아돌면은 그때 하면 된다고 하네요. 오케이.
나라면 얌전히 있었을 텐데.
예, 막타먹기 좋다. 막타먹기야 개꿀이요 얘가. 어, 라인하르트. 이렇게 천천히 오는 거 잡아보면 되는 간단한 디펜스입니다. 디펜스 시간 가는지 모르고 함. 이것도 소지금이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돈이 남아 돌 때 하라는데 아직은 유물이 천오백 원이라서 구매를 못합니다. 유물이나 뭐 있나 봐볼까? 이 사람들 다 구경하고 있네. 일단 유물 보는 시간. 다크홀드는 적중시 십 퍼센트. 아, 이거는 내가 상대 때리면 피해량이 증가하지만 나도 좀 아파. 아가모토의 눈, 처치 가능 시 마나의 오 퍼센트. 이거 필요 없어. 스톰브레이커, 스킬을 적중시킨 이후 기본 공격 적중 시 추가 피해를 입히며 적을 잠시 의미 없어. 스킬 적중 시 광역 피해 필요 없어. 워모그, 이건 탱크가 가면 되겠다. 아, 이거는 월설정. 아, 이거 약간 롤이네. 롤 아이템이네. 밤의 수학자, 정령의 향상. 아, 그러네. 롤 아이템이랑 똑같은 거 맞네. 어, 나는 그러면은 나는 그냥 이거 가야겠다. 비샨티의 책. 이게 제일 좋은 거 같아. 오케이, 가자 얘들아. 한 명 나갔지만 우리끼리 한번 잘 깨보자. 메르시는 뭐 간단하게 컷해주면 되니까. 돈이 좀 이제 남아돌 것 같은 느낌? 아, 돈이 남아도네. 이때 유물을 구매. 수월바다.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 있다. 아, 필요 없어. 모이니를 필요 없어. 정령의 향상 필요 없어.
Nope.
돈이 없네. 아유. 이게 그래도 오 회 내에 확정적으로 등장하니까 두 번만 더 하면 돼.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다 해주고 유물이나 뽑자. 밤의 수확자. 비샨티의 책 떴다. 어, 떴다 드디어. 이거를 유물 강화하기. 오케이, 강화 성공. 아, 실패. 아, 오케이, 성공. 아, 실패. 아, 아 성공. 성공. 아, 실패. 아, 아, 실패. 아, 성공. 장비 관리하기. 한번 뽑아볼까? 예리한 검? 예리한 검 뭐야? 일단은 검이니까 좋은 거겠지? 강화도 가능하네요. 공격력이 올라가고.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나도 좀 세진 것 같은데 한번 때려볼까? 이렇게 빨리 앞으로 나가서. 오케이, 뭔가 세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 오케이. 오야, 세다. 세졌다 나 이제. 오케이, 이제 이건 더 이상 구매할 수가 없고 유물 강화해. 강화, 그냥 계속 강화해. 오케이. 어, 십 강 벌써 성공했어? 몰락한 왕의 검. 아니, 아이, 이거 실패. 아유, 운발 뭐냐? 어이가 없네. 좋았다. 만 이천 원. 실패. 너무하시네. 아니, 십오 퍼센트면 의외로 할만한데? 아니, 아니 이십 퍼센트면 할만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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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진짜 억울해 죽겠다. 예리한 검은 괜찮은 것 같아. 공격력 올라가니까 나같이 공격력 올릴 애들은. 그 다음에 유물 강화하기. 아니, 아니, 아니. 어, 됐다. 장비 관리. 이거 만화 수정 바꿔. 나 만화가 필요 없거든요? 가죽장화 필요 없어. 나 방어력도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됐다. 예리한 검 세 개 뽑아. 조로가 되겠어. 아, 여기서 여기서 해야 되는구나. 강화, 강화. 어? 어, 뭐야? 아이, 장비 뽑기 해버렸다. 아유, 아유, 돈 아까워라. <laughs> 아이씨. 어차피 우리 팀들은 몰라. 괜찮아. 장비 승급이나 하자. 어, 에스에스가 마지막이야? 아, 천이백오십 원 드는구나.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재밌다. <laughs> 재밌다, 이거. 올리는 맛이 있구만. 키우는 맛이 있네. 피해량은 내가 확실히 많이 주긴 했어. 그럼 내가 세다는 거 아니야? 소전이 원래 딜뻥이 좀 있긴 하지만은 감안해도 좀 내가 센, 센 편인가 보다. 내가 캐릭터 자체가 좀 딜뻥이 있긴 한데 장비 승급해야겠다, 이거 일단은. 한 명 떠났다, 야, 씨.
안녕히 가세요.
어? 야, 두 명밖에 안 남았다. <laughs> 아, 해보자! 할 수 있어! 어, 저런 애도 없어도 우리 이길 수 있어. 장비 에스에스 등급이야. 에스에스급 헌터라 말이지. 됐다. 아, 그래. 우리 두 명이서도 가능해. 저런 애도 없어도 돼.
나는 가볼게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음. 야, 사십오 분 했네 이거? 어, 오케이, 수고하셨음. 그 질차돼서 따 찾아서 딴 사람들 하고도 해. 오케이 오케이, 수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레일건 냉각.
이거 워크샵이 엔에스비에이와이네요. 하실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나도 여기서 끝내야겠다. 혼자서 어떻게 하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워크샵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